천구백육십사 년 한 여자가 모든 걸 버렸습니다. 성북동 저택, 운전기사 세 명, 해외 유학 출신, 약혼자는 하버드 의대 출신. 이 모든 걸 단 한 명의 남자 때문에 버렸습니다. 그 남자는 누구였을까요? 재벌? 아닙니다. 의사? 아닙니다. 변호사? 아닙니다. 땅 밑 천 미터, 하루 열두 시간 석탄가루를 뒤집어쓰고 일하는 탄광 노동자였습니다. 그녀의 아버지는 말했죠.
그놈과 헤어지지 않으면 가만 안 둔다.
그리고 일주일 후 그 남자는 탄광 사고로 쓰러졌습니다. 사고? 아니면 살인? 그녀는 그날 결심했습니다. 한밤중 가방 하나, 통장을 전부 털어서 도망쳤습니다. 그리고 육십 년이 지난 지금 여든 살이 된 그 여자는 말합니다. 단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어요. 그 남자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? 그들은 행복했을까요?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아래를 클릭하세요.